미·중 무역 전쟁 재점화, 트럼프 압박에 흔들리는 바이든 행정부, 별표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 다시 한번 긴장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와 공개 연설에서 차기 행정부에서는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겠다 고 강력히 경고하면서 현재 조 바이든 행정부의 무역 정책에 미치는 영향이 주목받고 있다. 트럼프의 이러한 발언 이후 미국 정부는 예정된 관세 정책 발표를 앞당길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중국은 대응책 마련에 분주한 모습이다. 이번 무역 협상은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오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과 글로벌 경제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트럼프의 관세 으름장. 미국 대선 앞두고 재점화된 무역 갈등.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연설에서 중국은 미국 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끼쳐왔으며 나는 대통령직에 복귀하면 중국산 제품에 최소 육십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고 선언했다. 이는 과거 그가 재임 시절 시행했던 고율 관세 정책을 한층 더 강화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특히 그는 별표 별표, 현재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 무역 정책이 너무 약하다, 별표 별표고 비판하면서 별표 별표, 미국 제조업을 되살리기 위해 중국산 제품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 별표 별표고 강조했다. 트럼프의 이러한 강경 발언은 미국 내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려는 전략의 일환으로 분석되며 기업과 투자자들에게 상당한 불확실성을 초래하고 있다. 바이든 행정부 관세 발표 앞당길까? 트럼프의 발언이 나오자 바이든 행정부는 즉각적인 반응을 보였다. 미국 내 여러 경제 전문가들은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의 강경한 보호무역 기조를 의식해 현재 검토 중인 중국산 제품에 대한 추가 관세 조치를 조기에 발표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백악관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미국 경제와 제조업을 보호하기 위해 적절한 대응 조치를 검토 중이며 곧 새로운 무역 정책을 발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특히 미국 상무부와 무역대표부 유에스티알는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태양광 패널, 희토류 원자재 등 핵심 산업 분야에서 대중국 수입 제한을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단순히 트럼프의 발언 때문만이 아니라 최근 미국 내 제조업 보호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으며 중국과의 무역 적자 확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중국의 대응? 강경책 브이에스 유화책, 기로에 선 베이징. 미국이 대중국 관세 인상을 공식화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중국 정부는 강경 대응과 유화책 사이에서 전략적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중국 상무부는 최근 공식 성명을 통해 미국의 무역 압박이 지속될 경우 우리는 반드시 필요한 반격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다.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대응 전략은 다음과 같다. 보복.
관세 부과. 미국산 제품에 대한 맞불 관세를 부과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미국산 농산물, 자동차, 반도체, 에너지 자원, 천연가스 및 석유 등 주요 수입 품목이 표적이 될 수 있다. 미국 기업에 대한 규제 강화. 중국 내에서 활동하는 미국 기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반독점 조사 등을 통해 미국 기업의 영향력을 제한할 수 있다. 위안화 평가 절하 및 금융시장 조정. 중국 정부가 위안화 가치를 인위적으로 조정해 무역 전쟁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다. 유화책 선택 가능성. 중국은 미국과의 갈등을 최소화하기 위해 특정 산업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는 유화책을 선택할 가능성도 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친환경 에너지, 반도체 소재 등 미국이 필요로 하는 핵심 기술 분야에서 일부 양보할 수도 있다. 글로벌 경제에 미칠 영향. 무역 전쟁 재점화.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이 다시 심화될 경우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파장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글로벌 공급망 불안정 심화. 중국산 원자재 및 부품에 대한 미국의 관세 인상이 현실화되면 글로벌 기업들의 생산 비용이 증가하고 공급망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미국 내 물가 상승 우려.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가 인상되면 미국 내 소비자 물가가 오를 수 있다. 특히 가전제품, 스마트폰, 의류 등 소비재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유럽 및 한국 경제에도 영향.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심화되면 한국, 일본, 유럽 등의 수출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특히 한국의 반도체 및 배터리 산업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정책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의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향후 전망. 협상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 비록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다시 불거지고 있지만 전면적인 무역 전쟁으로 치닫기보다는 협상을 위한 신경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도 나온다. 실제로 미국과 중국 모두 자국 경제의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 협상 테이블을 유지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특히 미국 기업들 역시 중국 시장에서의 기회를 잃을 경우 막대한 손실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무역 협상 타결을 촉구하는 로비 활동을 강화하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바이든 행정부가 트럼프의 압박을 의식해 강경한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지만 궁극적으로는 중국과 협상을 통해 일정 부분 타협점을 찾을 것이라고 전망했다. 결론, 긴장 고조 속에서도 협상의 문은 열려 있다. 현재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다시 불붙고 있지만 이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전략적 요소가 결합된 복합적인 문제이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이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중국의 대응이 글로벌 경제에 미칠 파장도 상당하다. 다만 미국과 중국 모두 전면적인 경제 충돌보다는 협상을 통한 조율을 선호할 가능성이 크므로 향후 양국 간 무역 협상의 방향이 주목된다. 이번 무역 정책 변화가 한국을 포함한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업과 투자자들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